당신은 성공을 꿈꾸나요? 성공한 사람들은 무엇이 다를까요? 성공한 사람들 상위 10%는 아침의 행동부터 다릅니다. 인간은 매일 수면을 통해 육체적, 정신적으로 다시 리셋되어요. 리셋된 아침의 행동은 하루의 성공을 좌우하게 됩니다. 일어나자마자 디지털 기기보다는 자신만의 아날로그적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일어나서 침구를 정리하고 명상을 한다든지 아니면 간단한 맨손 체조나 요가, 책을 보거나 노트에 필기를 통해 여러 가지 생각을 정리해봅니다. 아침에 스마트폰이나 TV 등의 접촉은 우리의 두뇌를 과부하시키거나 집중을 방해하게 합니다. 또한 디지털 기기에 너무 의존한다면 우리의 두뇌가 수동적인 상태가 되어 디지털 치매가 발생하기도 해요. 성공한 사람들은 아침을 가장 신성시하면서 자신만의 루틴대로 알차게 보내지만 공통적으로 아침에는 디지털 기기 등을 멀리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그러면 아침에는 휴대폰 같은 것을 멀리하면 되지만 다른 방법은 없나요?
두 번째는 하루를 계획하면서 해야 할 일보다는 오늘 하지 말아야 될 일을 적어봅니다. 대부분 해야 할 일을 생각하고 계획하지만 하루를 평가해보면 의미 없는 시간에 에너지를 낭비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멀티태스킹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유튜브를 보면서 어떤 일을 한다거나 뉴스를 보면서 다른 책을 읽는 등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처리하는 멀티태스킹은 뇌에 안 좋다는 신경과학 연구 결과가 있어요. 영국 런던대학교 연구에 의하면 멀티태스킹을 한 참가자들은 IQ 점수가 8세 어린이 수준으로 떨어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학교 공부를 하면서 페이스북을 하는 학생들은 그러지 않는 학생들보다 성적이 더 낮았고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호르몬 생산이 더 증가하여 산만해지거나 불안감을 느끼게 했어요. 결국 멀티태스킹은 주의력과 집중력을 떨어뜨리고 인간의 뇌는 한 번에 여러 가지 작업에 효율적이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식사할 때에는 유튜브 등을 보지 않고 식사에 집중하니 음식의 맛도 더 느끼면서 소화도 잘 되는 것 같았어요. 아침에는 오늘 하지 말아야 할 행동에 대해 적어보고 다시 한번 다짐해보세요.
또 다른 성공한 사람들의 다른 행동이 뭐가 있나요?
세 번째는 배우려는 자세와 감사한 태도입니다. 성공한 사람들 대부분이 겸손해 보이는 이유가 누구에게나 배우려는 자세가 있고 모든 일에 감사함을 가진다는 거예요. 어떤 일을 실패하더라도 좌절하기보다는 실패에서 배우려는 마음과 그 상황이 불행하더라도 묵묵히 받아들이는 감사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매일 체크리스트에 따라 일을 해도 성과가 안 나오면 어떻게 해요?
대부분 사람들은 매일 시간별 체크한 대로 일을 하지만 실제로는 제대로 일을 안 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예를 들어 매일 오전 7시에 영어 공부를 한다고 계획했으면 그 시간에 영어 공부를 했다는 그 자체만 체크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 책을 한 달 안에 독파한다는 계획 속에 하루 분량인 몇 페이지까지 한다는 세부 계획과 성과가 있어야 해요. 우리는 게임을 할 때 계속 빠져드는 이유가 레벨을 올리고 싶은 확실한 목적이 있고 현재 레벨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확인이 되니까 게임 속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만약에 게임처럼 일의 진행 과정이 머릿속에 그려지고 확인이 될 때 우리는 그 일에 더 집중하게 되고 성과가 발생해요. 따라서 체크리스트보다는 현재 진행 상황을 도식화해보면서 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성공한 사람이 일반 사람보다 제일 다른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한마디로 절실함과 빠른 행동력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모든 일에 절실함을 가지고 일을 합니다. 절실함은 에너지를 보충해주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나아가게 해주는 원동력입니다. 그리고 많은 생각보다는 빠른 행동력으로 일을 진행하며 반복된 빠른 행동과 수정을 통해 성공에 이르게 합니다. 결론적으로 성공이라는 것은 개인별 가치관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은 아침을 효율적으로 보내며 한 가지 일에 집중하면서 일의 진행 상황을 게임처럼 도식화하고 절실한 마음으로 빠르게 행동하여 성공에 이르게 되었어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성공은 남과 비교하지 않는 마음과 건강한 육체와 감사함 속에 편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요, 가족을 사랑하는 우리 아빠가 성공한 사람 같아요.